네, 아포슬 청년 여러분들 네 번째 For Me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찬양하실 때에 우리의 간절한 마음, 갈급한 심령 주님 앞에 다 아뢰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가득 채우소서. 갈급한 내 맘에 찾아오셔서 주의 성령으로 채워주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소서. 낭망하지 않는 믿음을 자백하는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안에 주님 채워주소서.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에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가득 채우소서. 갈급한 내 맘에 찾아오셔서 주의 성령으로 채워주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소서. 낭망하지 않는 믿음을 자백하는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안에 주님 채워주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소서. 낭망하지 않는 믿음을 자백하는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안에 주님 채워주소서.
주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소서. 낭망하지 않는 믿음을 자백하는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안에 주님 채워 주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갈급한 심령으로 간절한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사랑과 받아오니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 가지고 갈급한 심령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랬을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주님을 아버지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열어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고 하나님 간구하며 주 앞에 굴복하고 나아가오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오니 성령의 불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도록 역사해 주시고 낭망하거나 쓰러지지 않게 해주시고 주의 힘으로 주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 주님과 동행하고 많은 기도 응답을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시간은 우리 자기계발 네 번째 설교 같이 나누겠는데요. 시편 123편 1절에서 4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간혹가다 우리 청년들이 이제 저한테 이렇게 질문할 때가 있어요. 목사님, 이래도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이래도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되게 많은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거 있죠. 뭐 사랑방원들 열심히 챙기죠. 열심히 애쓰고 챙기는데 진짜 말 안 듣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목사님, 이래도 해야 돼요? 그런다고요. 목사로서 참 이게 쉽지 않아요. 얼마나 힘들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성경을 읽는데, 성경 일독하라고 해서 성경 읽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뭐 계속 무슨 재산이 무슨 재산이 뭐 막 나오는데 아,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목사님, 읽어도 이해 하나도 안 되는데 이거 읽어야 돼요? 이래도 해야 돼요? 이런다고요. 공무원 시험이 됐든 임용고시가 됐든 시험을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시험 준비했는데 안 됐어요. 그럼 얼마나 힘들고 좌절돼요? 그럼 청년들이 묻는다고요. 목사님, 이래도 해야 돼요? 묻는다고요. 언제 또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이거 해야 돼요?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사실 어느 정도 해결되는 것 같고 또 청년들이 잘 이겨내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간혹가다 진짜 안타까운 건 어떤 게 있냐면, 청년들이 열심히 취업 준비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시험에 딱 뛰어들어가지고 시험 봤어요. 그런데 잘 안 되고 힘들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힘든 거는 간혹 가다가 이렇게 TV나 이런 데 보면 채용 비리 이런 거 하면 청년들이 그거 보고 마음에 약간 상대적 박탈감 이런 거 느끼고요. 사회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이런 생각 든다고요. 이래도 해야 되냐고. 그런 일들 우리 주변에 왕왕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보면 안타까워요. 안타까워. 목사님 이래도 해야 돼요? 그런다고요. 근데 이와 같은 이 청년들의 이 마음이 사실 시편에 잘 나와 있는 그 시편이 이제 시편 123편이에요. 거기 보면 시인이 딱 4절 되는 짧은 시편인데 그 시편의 그 말미에 보면 시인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 비웃음이죠. 교만한 자의 멸시, 깔보는 거죠. 그게 우리의 영혼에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친다. 시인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조소와 멸시를 당하고 있을까요? 안일한 자는 누구이며 교만한 자는 누굴까요? 우리가 이 시인의 마음속으로 딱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는 알 수 없어도 이제 당시 이스라엘 역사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 게 있죠. 이스라엘 역사 중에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조소를 당하고 멸시를 당했을 때가 언젠가? 아마 포로 생활이었을 거예요. 포로 생활. 바벨론 포로로 갔을 때 거기서 70년을 살았는데 그곳에서 그들은 왜 하나님 백성이었던 우리가 이처럼 포로 생활하고 있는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죠. 그때 그들이 보내면서 그 시간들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시간도 갖고 또 회복을 간구하는 시간들도 가졌어요. 근데 그때 안일한 사람이 있었어요. 안일한 사람들. 안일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그때 당시에 포로로 있으면서도 바벨론 땅에서 그 이후에 페르시아로 넘어가고 이런 모든 순간에 뭔가 나름대로 높은 자리를 꿰찬 사람들, 뭔가 그곳에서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안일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독립을 위하여 기도하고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이럴 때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비웃었다고요. 조소를 쏟아부었다고요. 야, 니들이 능력이 없어서 그러고 있는 거지. 지금 우리들 봐라. 우리 얼마나 잘 사냐. 이러면서 시대가 어떻게 흐르는지도 모르고 안일하게 서가지고 그들을 열심히 진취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이들을 조소를 했어요.
또 그때 당시에 멸시하는 일도 있었어요. 그들이 하고 있는 모든 노력과 애씀들을 보면 상당히 뭐랄까요, 좀 부질없어 보였거든요. 그때 당시 페르시아 얼마나 강대합니까? 포로에서 풀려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반대하는 사람들, 독립을 반대하고 또 그들의 기도를 깔보는 사람들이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들은 힘들었어요. 게다가 이들은 대체로 동족들이었어요. 같은 동족들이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이때 이 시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때 이 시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2절과 3절에 보면 그 시인의 고백이 나와요. 그가 어떻게 기도하냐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이 짧은 시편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고백이 세 번이나 연거푸 나오죠. 강조의 강조죠. 강조의 강조고 간절함에 또 간절함이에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여러분, 이게 바로 시인의 태도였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떤 이미지를 가져와요. 2절 3절 그 앞부분인데 보시면 상전의 손, 여주인의 손, 이런 이미지를 가져와서 이걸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때 당시 이 시인이 기도하고 간절히 구했던 마음의 표현이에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때 당시에 상전들은 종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었고 모든 것을 좌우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들은 주인의 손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니까 종이 주인을 바라볼 때, 그 손을 바라볼 때 어떻게 할까요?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본다고요. 근데 또 다른 이미지를 가져오는데 이번엔 여주인의 이미지예요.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그때 당시 여종은 더욱더 더욱더 남자 종보다 훨씬 더, 그때 당시 여자들은 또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약자였으니까 더 약자 중에 약자죠. 그 여종에게 그 여주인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그 앞에 보면 종들이라고 해서 복수를 썼는데 이 여종은 한 명밖에 없어요. 여종이 혼자야. 여종이 종으로 섬기면서 자기가 여자 혼자야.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어떨까요, 여러분? 정말 간절하지 않겠어요? 그 여주인의 눈을 바라보면서 간절한 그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을 어떻게 한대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눈으로. 그와 같이 간절히 주님께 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자기계발의 핵심이에요.
이게 자기계발의 핵심이에요. 내가 뭔가를 내 스스로를 뭔가 발전시키려고 할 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고 해야죠. 근데 동시에 필요한 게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를 큰 이제 넓은 견지에서 보면, 궁극적으로 보면 결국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믿음의 삶을 살고 복음을 전하고 이런 삶을 계속 막고 못하게 하는 세력이 뭘까요? 사탄이라고요. 사탄. 결국에 그 모든 이 세상 속에 우리의 모든 실패의 그 근본에는 사탄이 있어요. 세상 속에 우리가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하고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더 좌절시키고, 남들은 샛길, 뭐 부정한 길 이런 길로 가가지고 잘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난 믿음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잘 안 되고 이럴 때 계속 좌절시키는 거, 그 사탄이거든요. 그럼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디에 구해야 되겠느냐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되겠죠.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풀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겸손한 자세로, 낮아진 자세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거, 이게 바로 자기 개발의 아주 중요한 핵심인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면 사탄은 옆에서 깔볼지 몰라요. 옆에서 비웃을지 몰라요. 너 그래도 안 돼. 세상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믿음으로 되는 거 아니야. 남들이 하는 것처럼 너도 꼼수 써야 돼. 너도 죄 지어야 돼. 이런 식으로 조소를 쏟아붓는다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아니야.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야 하면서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신명기 8장 16절 말씀처럼 주님께서 다 우리를 낮추시고 시험하셔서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시는 거야 하고 믿음의 선포를 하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면 반드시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시편 40편 1, 2절 말씀처럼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는 분이심을, 내가 주님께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내 귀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그 주님이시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삶에 자기 개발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자기 개발에 힘써야 돼요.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출사하기 위해서 자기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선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들을 하면서 하나님께 구하고, 그러면 사탄이 우리를 계속적으로 무너뜨리고 계속적으로 우리를 실패하게 만들고 할 때에도 우리가 이것을 이길 수 있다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다윗의 노래를 함께 불렀으면 좋겠어서 제가 가져왔어요. 여러분, 이 가사의 내용들이 얼마나 이 시편 123편의 이 시편 기자와 얼마나 참 비슷한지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풀밭에서 하나님께 구할 때 했던 기도를 이렇게 풀어냈는데, 내가 찾고 또 따르니 주 곁에 나를 메어 주소서 하는 가사들, 나 돌아갈 내 본향 주의 집에서 나 주님 맞이하겠습니다. 이런 가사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더욱더 우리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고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나의 주 아버지, 내 영혼을 풀밭에 누이시고 새와 나무의 노래로 내 맘을 위로하여 주시네. 양들이 주인 찾듯이 오직 한 분 목자인 내 주님은 내가 찾고 또 따르니 주 곁에 나를 매어 주소서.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내 피할 곳은 주뿐이네. 나 돌아갈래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시리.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내 피할 곳은 주뿐이네. 나 돌아갈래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시리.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좌절될 때 있죠. 낙심될 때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바라보아야 돼요. 하나님 바라보아야 돼요. 우리는 계속 발전해야 되는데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조소와 멸시를 쏟아부어요. 우리의 발전을 방해해요. 근데 그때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좌절하게 하는 사탄과 세상과 또 이와 같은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오직 주님 바라보고 간절히 구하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서게 해 주옵소서.
좌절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그곳에서 더욱더 주님 바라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 하나님 원하시는 삶, 우리는 계속 발전해 세상에 영향을 미쳐야 되고 선한 영향을 미쳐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의 삶과 우리의 발전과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고 훼방하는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찾을 때 우리를 주님께서는 가끔 낮추시고 또 우리를 시험하기도 하시지만 마침내 복을 베푸시고 마침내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마침내 우리의 삶에 주의 역사를 나타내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 자신을 체험하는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사랑방과 고울과 각 팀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방 중에서도 좌절에 허덕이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 함정에서 벗어나서 좌정하신 그 하나님, 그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방과 고울과 각 팀에 있는 우리 귀한 우리 영혼들을 놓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방원들 중에 좌절에 또 아픔에 또 마음의 비관에 허덕이는 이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그들이 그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좌정하신 놀라우신 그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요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영혼들 한 명 한 명을 잘 이끌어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섬겨서 그들이 끊임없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으로 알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래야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변화, 주님의 능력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좌절에 허덕이는 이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들에게 주의 말씀과 사랑과 기도로 이렇게 세우는 귀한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그래야 우리 사랑방의 고울과 각 팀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진짜 선교지야말로 좌절과 아픔의 연속이죠. 하나님께서 선교사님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도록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도하며 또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불신의 웅덩이 수렁에 빠져있는 이들에게서 하나님 건져달라고, 또 대한민국도 하나님 건져주셔서 세상 끝날까지 세계 선교하는 나라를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 놓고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붙들어 주십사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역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마음의 좌절과 어려움을 겪고 아픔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끝까지 부르짖어 응답을 체험하는 하나님 귀한 우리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사역의 모든 좌절로부터 지켜주셔서 하나님 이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구하고 또 구하여 수렁에서 건지시고 또 웅덩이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 대한민국도 지켜보호하여 주옵소서. 주님, 정의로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법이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행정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제대로 된 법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권력만 탐하는 이들이 아니라 이 땅에서 주의 능력과 주의 공의를 행하는 우리 귀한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불신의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세상 끝날을 귀하게 쓰임받는 세계 선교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아름답고 놀라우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자, 이 시간에 두 손을 높이 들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을 높입니다. 아름답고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